제발, 제발, 제발.
내일부터 해피어마트에서 해피어 썸머 페스티벌 한다고 해가지고
해피어마트에서 여름에 진행하는 행사입니다.
지금 성수점 뭐 꾸미러 간다 해서 쫓아갑니다. 고고싱. 안녕하세요. 뭐 챙긴 거예요 이제?
내일 부착될 출력물들입니다. 성수랑 수원이 달라가지고 구분을 해서 티셔츠 출시, 최대 40% 할인, 즐길거리 이렇게.
놀거리, 먹거리. 약간 레트로. 안녕하세요.
갖고 왔는데 오후에 다른 POP랑 다른 저거 부착하는 시트지 걔랑 티셔츠 조심하세요. 바지를 벗기듯이 하는 게 될 것 같아요.
어. 뽑아주면 됩니다. 뽑아버리면 자, 딱 됐죠?
오!
아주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제발, 제발, 제발. 찰리가 잠깐 매달려가지고 튄 것 같은데.
아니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성수점은 아무래도 공간이 좀 작다 보니까 그냥 이런 정도. 그렇습니다. 대신 이제 수원에서 오늘 준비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 저도 따라갈 거거든요.
멋있다, 찰리.
오! <laughs> 아주. 아, 진짜 멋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찰리입니다. 여기는 스타필드 하역장. 시간은 10시 14분. 밤 10시라서 이마가 좀 넓어졌습니다. 해피어마트 수원점에서 준비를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안에다 넣어야 되네.
오, 안녕하세요.
이 모양새를 만들어야 돼. 나 너무 졸려.
힘내셔야 됩니다.
이러면 할 수 있어요.
해피어 썸머 페스티벌은 수원점이 메인이에요. 지금 여러가지 뭔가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들을 좀 설치하고 있다고 하네요. 성수랑은 좀 다르게 수원점이 좀 크거든요. 바로 뒤에 별다방이래. 별마당 있고 이거 좀 찍으러 왔습니다. 예, 알바 아니고요. 저 대표이사이십니다.
알바입니다.
야무. 일단 위에 만국기가 엄청 많이 깔려있네요. 롤리를 보러 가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돼 있네요, 근데.
아니야, 이제 뭐 금방 해.
그쵸? 뭐 엄청난 거 아니잖아요.
엄청난 거 아니지.
뭐 할지 좀 알려주세요.
나보다 제재가 더 잘 알아요. 이번 프로젝트는 제재가 우리 PM이기 때문에. 제재?
셀카.
아니요. 왜요?
아, 셀카 너무 부담스럽다.
<laughs> 행복한 마당 포스터 DP 쫙 이렇게 붙여줄 거고요. 대망의 이벤트를 준비 중이에요. <laughs> 너무 피곤해 보이지 않나요? 저는 그 경품을 이제 무한으로 드리는 누구나 실패해도 선물 증정 대박의 이벤트 지금 앞에서 준비 중이거든요.
네. 좀 피곤해 보이긴 한다.
<laughs> 앞에서 준비 중인데 그래서 그것도 이제 설치를 할 거고요. 저기 여기 우리 귀여운 티셔츠가 한정으로 나왔어요.
티셔츠.
그래서 이엘이 네, 이거 접기의 전문이라서 이거를 이제 열심히 접어주고 계세요.
난 이게 제일 궁금하더라.
해마만의 무드로 이렇게 한정판 티셔츠가 제공이 될 예정이고요. 또 그리고 여기 보시면 <laughs> 이런 대형 우산이 하나 들어왔어요. 저희 어떤 무드를 보여줄 수 있는 네, 이런 거.
오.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너에게
해봐요. 그 최민수 짤 아니야? <laughs>
총 들고 나와야 된다고.
일단은 빨리 촬영을 끝내야 저도 집에 갈 수 있으니까 일을 도와줘야겠네요. 일 좀 주세요.
도와주세요.
일 좀 주세요.
그러면요, 저기 뭐야, 저기 포스터 있어요. 이리로 와보세요. 저희가 여기다가 포스터를 붙여야 되거든요.
여기다 포스터 이렇게 쭉 붙이면 돼요?
네, 맞아요.
진짜 너무 쉽네. 거의 한 10분이면 끝나는 건데?
너무 쉽지? 요거를 그 대신 번갈아 가면서
와, 이게 우리 포스터구나.
하나, 둘, 셋, 개, 네 개.
2024 해피어 썸머 페스티벌 환영 행복 한마당.
후원사도 읽어주세요.
후원사 해피어마트 못난이들 오롤리데이 7월 18일부터 8월 18일까지.
귀여운 사이즈를 한번 봐주셔야 돼요.
포스터 붙이는 법 꿀팁 알려드립니다. 양면 테이프를 먼저 붙여주세요.
이 양면 테이프에 이 매끈한 면을 이렇게 붙여서 벽에는 마스킹 테이프에 끈끈한 면이 붙는 거죠.
네.
이해되셨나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그럼 양면 테이프가 모든 면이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보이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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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십니까?
이 완벽한 마감, 그리고 수평, 여러 장을 붙였는지도 모를 한 장처럼 보이는 이 공법. 단순히 포스터를 붙이는 게 아닙니다. 해체할 때도 여기에 자국이 남지 않게 일일이 양면 테이프 겉면에 마스킹 테이프를 또 처리해서 sustainable한, 지속 가능한, 그렇죠? 그런 포스터 부착 공법을 사용했습니다. 가장 고급 기술이죠. 여기 이분들은 아직 좀 이런 포스터 쪽은 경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시공했습니다. 아, 연봉 올려주셔야 되는데. 제재
네?
다음.
또 포스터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 포스터.
네, 저 페스티벌 한 장만 선물 받아가는 거, 요거를 저 거울 옆에다가 붙여주셔야 되거든요. 요거 할인 포스터, 요거, 요거 일단 요거 3개, 요것도 해주세요.
네. 이렇게 4개.
네, 일단 4개 처리해주세요.
아니면
항상 금방 끝난다고 하는데 항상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는 2시에 끝난다고 했어요, 집에다.
해보자.
우와, 별마당. 멋있다. 오, 이런 식으로 이제 옷을 테이핑해서 DP를 하려고 하는구나.
아, 진짜. 헤이, 헤이.
바닥을 깨끗하게 닦아야 돼요.
같이 닦아, 젤리.
네, 같이 닦읍시다.
도전. 선물 증정.
아, 여기서 신발을 던져서 여기에 맞추면은 선물 주는 거야, 진짜 그냥?
선물. 네, 무료예요.
선물 다 나가겠는데?
안대를 착용하고 던지셔야 됩니다.
도전! 신발을 던져라! 실패해도 선물 증정! 참가비 무료! 프리! 신발을 던져라.
자기 피부 가야겠다니까.
던질 수가 없는 신발.
그니까. 노동하고 브로콜리 주스지. 역시. 아! 괜찮으세요? 나 진짜. 뭐야? 대결이야?
아, 너무 쉽지 않나?
자, 시트지
게임 어떻게?
하시는 분들 이 끝에를 살짝 뜯습니다.
아, 쉽다.
끝에만 살짝 뜯는 거예요. 딱 붙이는 겁니다. 밀대로 확실하게 접착을 해주세요. 이후에 아래 부분을 쫙 떼서
왜 잡아?
네, 쫙 한번 쫙 뗀 다음에 끝에 이렇게
한 번 떼요, 이번에? 한 번 떼요?
쭉 펴, 쭉 펴. 발 치우고, 발 치우고.
자, 여기로부터 쓱 올라가주면서 붙이시면 됩니다.
놓치마, 놓치마.
놓지 말라고요?
응, 놓치마.
Yes!
완성!
완성!
도전! 신발을 던져라! 완성! 뭐 암튼 네, 끝입니다. 네.
해피어 썸머 페스티벌 행복 한마당. 온갖 신기할 즐길거리가 가득. 아날로그 게임 천국. 이제는 멸종된 아이스크림 펀치까지 친구들에게 한방 날려주는 행복. 절로 웃음이 콸콸콸. 거기다 한정판 티셔츠까지. 레트로 장난감을 모티브로 마일드한 그래픽을 입혔다.
깐부잖아.
그뿐인가, 재밌는 건 계속된다. 10,000원 이상 결제 시 뽑기 한판. 뽑기 알 수박에 모든 건 운에 맡기자. 수박을 뽑고 기도를 하면
6등! Yes!
재미있는 뽑기 타임. 거기다 40% 세일 행사까지.
<laughs> 촬영 잘 되고 있는 거 맞죠?
에이, 걱정하지 마세요.
해피어마트 수원점의 메인 이벤트, 눈 가리고 신발 던지기. 신발을 맞추면 다양한 선물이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놀러오세요.
Green healing lights. You know my love for you.